쾌락은 연못에 비친 달과 같다. 잡으려 하면 그림자만 흩어지듯 감각적 즐거움에 매달리면 허망함만 남는다. 갈증은 고통을 낳고 모든 즐거움에는 대가가 따르므로 물질적 만족의 환상에서 벗어나라. 모든 현상은 인연에 따라 생멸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 극단을 피하라. 극심한 고행이나 방탕한 쾌락 모두 고통의 굴레이니라. 자신만의 규칙에 갇혀 남을 판단하거나 편안함에 빠져 감각의 노예가 되지 말라. 몸과 마음의 조화를 이루어야 온전한 깨달음에 이른다. 진정한 행복의 길은 중도에 있다. 욕망을 억지로 억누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이해하며 평화로운 마음으로 삶을 마주하는 지혜이니라.